자, golden hour 브룩클린 도미노 파크거든요. 윌리엄스버그 이쪽에 해안가에 있는데 오늘 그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, 제가 이게 그 안 찍을 수가 없어요. 너무 진짜 뭐 이렇게 그냥 반팔 입고 있는데 와, 사실 낮에 날씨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그 뭐지 막 천둥번개 치고 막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겁니다. 훨씬 더 많을 텐데 오늘 이제 금요일 저녁이거든요. 그래서 날씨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웬만한 사람들은 안 나왔을 거예요. 근데 딱 그 뒤로 개자 말자 날씨가 막 와, 진짜 깨끗하고 아름답고 뭐라 말해야 되지? 너무 좋아. 진짜 좋아요. 와. 그래서 그냥 좀 보여드리려고 비디오를 켰습니다. 저 보세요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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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city view. 와, 끝났다 끝났어. 너무 좋다 진짜. 이거 다 찍고 있잖아 이렇게. 어? 다 찍고. 근데 막 크게 막 그 뭐 안 찍는 사람들도 많아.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. <laughs> 와, 진짜 날씨 장렬입니다. 비온 바로 그 다음 시원한 그 느낌 있잖아요. 되게 청량한 느낌. 야, 진짜 죽인다. 저는 이제 조금 있다가 저희 이제 큰아이가 이제 파자마 파티를 가가지고 그러니까 학교 끝나고 가가지고 이제 이따가 데리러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시간이 거의 한 8시 넘었어요. 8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밝습니다. 이렇게 밝고 너무 좋죠. 그래서 이제 한 30분 있으면 데리러 가야 되는데 그때까지 여기 딱 걷고 있어요. 그 친구랑 이제 애들 학교가 여기 바로 옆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원래 담배 피우면 안 되는데 저 남미 애들은 좀 약간 <laughs> 그런 거 안 따지는 거, 막 담배 피고 술 마시고 깨끗하게 치울란가는 모르겠네 진짜. 쟤들은 그러니까 노는 거는 좋은데 한 번씩 막 너무 흥이 과하거나 그러면은 좀 이렇게 막 너무 나가는 게 있어. 그래서 여기 이 공원은 이제 사실 이제 담배 같은 거라든지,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뭐 어쨌든 내가 살았던 때는 이제 뭐 캘리포니아랑 뉴욕이 있는데 그 실외에서 이렇게 술을 허가가 안 된 곳에서 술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공원이나 이런 데서도. 그래서 아무도 이제 술을 먹으면 안 됩니다. 뭐 sparkling water 이런 건 괜찮은데, 저 친구도 술을 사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술 마시면 안 되는데 경찰이 잡아가는데. <laughs> 아, 하여튼 남미 친구들은 별로 안 따지는 것 같아요. 저 경찰 아저씨도 그냥 너무 평화롭죠. 저 여기 위로, 여기 이제 도미노 파크라고 적혀 있죠. 그래서 park 위로 올라가 가지고 저쪽으로 이제 건너가면서 이제 golden hour 전경을 한 번 더 보고 저는 이제 애를 데리러 가야겠습니다. 아, 진짜 예쁘다. 와, 끝났다, 끝났어. 너무 예쁘다. 와, 이거를 내가 라이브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는 뭐, 그 뭐지? 아, 끝났다. 끝났어. 끝났어. 아, 그건 라이브로 켤걸. 이거 보세요. 아, 옛날에 이렇게 부두, 이렇게 뭐 배 같은 거 내리고 했던 데인데 그거를 이제 살려가지고 디자인을 한 공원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예뻐요. 아, 날씨 진짜 끝났다, 끝났어. 너무 좋다, 너무. 아, 이 아저씨도 막 놀러 오신 분 같은데 되게 좋아하시네. 아이야이야이야, 다들. 와, 끝났다. 오. 저기 앵글이 안 나오게 왼쪽으로 다녀야 될 텐데. 어쨌든 자, 이쪽으로 이제 윌리엄스버그 이제 새롭게 이제 개발되는 그런 건물들이고 그렇습니다.